현장에서 보게 되면 일단은 진짜 중요한 게 그거거든요. 이 격발 시험을 하는데 어떻게 해요? 분리하고 격발하잖아요. 분리 후 격발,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 예? 결합을 시켜놔야 되잖아요. 어디다가요? 접속을 시켜놔야 되잖아요. 즉, 솔레노이드를 기동용기에 연결시켜놔야 되죠. 그죠? 그래서 처음에 솔 분리를 해야 돼요. 솔 분리. 솔 분리. 그 다음에요. 솔레노이드 격발을 해야 된다고요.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솔레노이드? 네? 예. 복구를 해야죠. 솔레노이드 복구를 해줘야죠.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솔레노이드 예, 결합을 해줘야죠. 그러면 연결, 결합 같은 말이죠. 이게 메인이에요. 솔레노이드를 분리하고 솔레노이드를 결합을 하고 솔레노이드를 격발을 했으니까 솔레노이드 복구를 해야죠. 그죠? 네. 그러면 우리가 솔레노이드 분리하기 전에 뭘 해야 되냐 이거죠. 전에. 솔레노이드를 분리하기 전에 뭘 해야 돼? 뭐 다양하게 하더라고요. 그러면 솔레노이드를 분리하기 전에 뭘 하냐? 분리하다가 격발 사고가 발생을 해요. 분리하다 격발 사고가 발생을 한다고. 분리하다 보니까 격발하면 안 되잖아요. 분리하다가. 그죠? 그래서 어 그러면 안전조치를 한다는 건데, 안전조치를 하는데, 예, 이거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안전조치. 안전조치. 일 번 뭐요? 예, 조작 동간 분리. 조작 동간을 분리. 조작 동간 분리. 두 번째, 제어반에서 연동 정지. 연동. 세 번째, 안전핀. 안전핀을 끼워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솔레노이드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이제 나가는 거예요. 여기다 이제 끼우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분리하다가 안전핀 격발 안 되겠죠? 그죠? 사실은 뭐만 해도 돼요. 안전핀만 꼽아도 되죠. 그죠? 안전핀만 꼽아도 되는 거예요.
음, 어쨌든 이렇게 세 개를 다 하는 사람도 있고 세 개 중에 한 개만 하는 사람도 있고. 자, 그럼 솔 분리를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격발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격발을 할 때는. 격발 전에 뭘 해줘야 될까요? 조작 동관은 아니더라도 조작 동관은 상관이 없죠. 근데 뭐는 제어반은 뭐 해야 돼요? 제어반? 반? 연동 위치에 둬야죠. 제어반 연동 위치에 두고, 그 다음에 예, 안전핀 제거를 해야죠. 솔 분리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격발을 하는데, 그죠? 예, 격발 전에 제어반 연동 안전핀 제거를 하고 나서 이제 격발을 하는데, 이 격발은 자동, 수동, 원격. 자동은 감지기 에이비, 수동은 수동 조작함, 원격은요 제어반에서. 이 세 개를 원래는 다 시험해 봐야 되는 게 맞아요. 자, 시험을 했어요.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시험을 했어요. 자, 솔레노이드 복구하기 전에, 솔레노이드 복구하기 전에 지금 감지기가 에이비 회로가 화재 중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솔레노이드 복구하기 전에 여기에 한 개 화재 뭐 해야 돼요? 화재 복구하고 솔레노이드 복구하고. 솔레노이드가 앞으로 이렇게 전진해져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 뒤로 밀면 되는 거예요. 벽이나 바닥에 두고. 예, 총 뒤로 이렇게 밀듯이. 예, 바닥에 두고 미는 거예요. 원시적이죠, 어떻게 보면. 자, 복구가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결합하기, 복구가 됐어요. 그 다음에 결합하기 전에 또 결합하다가 또 뭐 할 수 있어요? 결합하다가. 예? 또 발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또 뭐야? 예, 제어반, 연동, 정지. 그리고 뭐야? 안전핀, 자, 자, 결합을 했어요. 그 다음에 뭐예요? 안전핀, 제거. 그리고 제어반, 연동 상태로. 그죠? 자, 한 개 더 해야 되겠군요. 마지막에. 이 상태로 두면 안 되죠.
자, 조작 동관, 기동용 조작 동관 연결, 원상태로 해놔야죠. 이거 조작 동관을 어디서 분리를 해요? 예, 선택 밸브 쪽에서. 선택 밸브 들어가는 거 또는 나오는 거 두 개 중에 하나 아무거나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예, 기동 용기는 좀 터져도 저장 용기 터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선택 밸브 위쪽을 보통은 분리를 합니다. 그래서 선택 밸브 위나 아래 상관이 없고요. 연결해 놔야죠. 여기에서 이게 지금 일반적으로 교재들이 나와 있는 게 이렇게 권해주는 교재가 있어요. 이 중에 또 일부 없는 교재가 있고. 근데 제가 만일에 현장에서 한다! 그러면 제가 현장에서 한다! 그러면 저는 조작 동간 분리 이건 합니다. 왜요? 제가 원래는 안 하는 사람인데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문 열다가 발사된다. 문 열다가 그 문이 꽉 닫혀 있잖아요. 이 덜컹 하면서 발사되는 사례가 있다고 해요. 이거 그러면 물어줘야 돼요. 이산화탄소 약제 충전하는 건 수십만 원인데 청정은 수백만 원이에요. 한 병에 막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약제 값만. 그럼 한 이십 병 날라갔다 그러면 삼백만 원, 이십 병이면 육천만 원이에요. 그죠? 그런 사례가 실제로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합니다. 해야 돼요. 기동용기는 터져도 저장용기 터지면 안 되니까. 이거는 해야 되고요. 조작동간 연결 해야 되고요. 자, 열었어요. 그 다음에 안전핀 삽입을 해요. 안전. 지금 뭐 제어반 연동은 사실은 감지기를 미리 안 건들면 이거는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뭐요? 안전핀 삽입을 하고요. 그리고 솔레노이드를 분리를 합니다. 그리고 솔레노이드를, 자, 그러면 연동, 이 안전핀을 이제 제거를 하죠.
격발을 합니다. 화재 복구를 하죠. 솔레노이드 복구를 합니다. 그리고 안전핀을 삽입을 해요. 솔레노이드 결합을 합니다. 안전핀 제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제어반 연동, 제어반 연동 이런 부분들이 어때요? 제어반 연동 정지 다 빠져도 사실은 상관이 없죠. 안 건드려도 예, 안전이 확보되지 않냐. 제 생각에는 그렇다.